구십 일 식스팩 챌린지 시즌 십일 최고의 X세대 도전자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세요.
건강의 적신호 때문에 집사람의 권유로 제품을 먹게 됐고 불편한 게 많이 해소되면서 운동하고 접목시키면서 이렇게 변화를 이루게 됐습니다. 제품 먹은 지는 한 십 년 됐고요. 검진 결과를 받았는데 혈관 나이 이십 대로 나왔습니다. 딸이 비만으로 점점 자존감을 잃어가는 것을 보면서 저의 이 도전으로 말미암아 딸이 나도 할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전달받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도전했습니다. 리빌드 스트렝스 듀오 좋아합니다. 술 한 잔 생각날 때 리빌드 스트렝스 한 잔 마시고 또 열심히 운동하고 그랬습니다. 무기력한 삶의 연속이었다라면 파워 있는 삶으로 체인지, 희열감은 누구한테 말할 수도 없는 거죠. 그 나이에 이렇게 몸 만들고 했다는 자체가 도전 정신도 본받을 만하다고 말씀들 많이 해주시고 저희 완성된 몸을 사랑합니다. 제이의 인생을 살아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 X세대가 가장 힘들고 어려울 그럴 시기인데 식스팩 챌린지를 통해 지친 삶을 활력 있는 삶으로 변화되는 특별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나에게 제이의 인생.